서울 변두리 골목길 사이로 삐뚤빼뚤하게 솟아오른 낡은 건물들, 그중 하나 대운빌딩. 세월의 흔적이 벽마다 녹슬어 남아있는 이곳. 새벽 세 시에요. 옥상에서 담배 한 개비를 물고선 무철 손창민의 눈은 충혈돼 있다. 이게 진짜 일 등이었단 말이지. 삼백오십칠억. 내 인생 다 바꿀 수 있었는데. 손에 쥔 복권 영수증. 이제 와서야 당첨번호가 보이는 이 얄궂은 종이 쪼가리. 무철은 이를 갈며 소리 없이 눈을 감는다. 그때 뒤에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. 형, 아직도 거기 있었네. 대식 선우재덕. 손에는 뜨거운 커피 한 잔. 표정은 어딘가 무거우면서도 담담하다. 형, 그 복권 그냥 있는 게 어때? 어차피 형은 준다고 했잖아. 나한테. 무철은 커피를 노려본다. 기억난다. 그날 편의점 앞 비 오던 밤 너한테 복권 하나 줬지. 그냥 장난처럼. 근데 내가 줬다고 진짜 가져. 내가 산 복권이야. 내 돈 주고 내 손으로 긁은 거라고. 그래, 맞아. 형이 샀지. 근데 그거 나한테 줬잖아. 형이 줬다고 했잖아. 이거나 긁어봐라. 일 등 나오면 반띵이다 그랬지. 무철의 눈빛은 점점 날카로워진다. 반띵이 아니라 반쯤만 너 거야. 나머진 내 거야. 씨씨티비도 있어. 너 줍는 거 찍혔어. 증거 제출할 거야. 대식의 얼굴에 드러나는 긴장감. 하지만 곧 되묻는다. 형, 진짜 그럴 거야? 우린 어릴 때부터 친구였잖아. 인생 한 방 때문에 다 엎을 거야. 이미 엎어졌어. 나 그 복권 없으면 인생 끝장이야. 조용한 옥상 위에 두 남자의 숨소리만 울려 퍼진다. 그리고 무철의 속삭임. 그 복권 돌려줘. 그러면 나도 너한테 고개 숙일게. 다음 날 대운빌딩 앞. 오전 햇살이 잿빛 빌딩 외벽을 비추지만 분위기는 싸늘하다. 세입자들은 서로를 힐끔거리며 눈치를 본다. 건물주 무철은 얼굴에 생기를 잃은 채 한 손엔 미지근한 커피를 들고 한층 한층을 내려간다. 이 층, 삼 층, 그리고 사 층. 오늘까진 안 밀렸지? 내일부터는 이자 붙는다. 알지? 세입자들은 대답조차 하지 않는다. 무철의 표정엔 불안과 초조가 섞인다. 예전 같았으면 윽박지르고 돌아섰겠지만 이젠 자신이 약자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안다. 지하 일 층 치킨집 앞 철문엔 임시휴업 딱지가 붙어있다. 그 앞에서 무철은 우두커니 서있다.
문을 열던 시절의 불빛과 고기 냄새가 떠오른다. 그 안에서 대식은 홀로 앉아있다. 전기불도 거의 꺼진 가게. 손에 쥔 건 다름 아닌 복권. 비닐에 쌓인 복권은 구겨질까봐 새지 않게 또 비닐에 쌓였다. 대식은 그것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한참 바라보다 중얼거린다. 사람 마음이란 게 이리도 요동치는구나. 그 순간 가게 문을 쓱 열고 규태 박상면가 들어선다. 눈빛은 매서운데 손엔 미지근한 보리차가 들려있다. 이걸 마시면 마음이 좀 가라앉는다더라. 내가 그걸 믿게 될 줄이야. 대식은 복권을 황급히 치우며 말했다. 형, 갑자기 왜? 민용이 수술해야 한단다. 한 달 안에 천만 원. 보험도 안 돼. 무철이한텐 더 이상 손 벌릴 수가 없어. 그 인간 요즘 다들 알지? 거의 미쳐가고 있어. 대식은 잠시 망설이다 묻는다. 형, 돈이 진짜 급한 거야. 이제 내 자존심이 문제일 때가 아니야. 내가 아버지잖아. 이 말을 들은 대식은 결심한 듯 복권을 다시 꺼낸다. 그리고 입을 연다. 그럼 우리 한탕 해볼래요? 그냥 무철이한테 갖다 주는 건 아까워. 우릴 그렇게 짓밟던 인간이야. 돈 한 푼도 후하게 안 주던 놈이. 규태의 눈빛이 날카로워진다. 대식은 말을 이었다. 씨씨티비 아직 편의점 측에서 안 넘긴 거 알아요. 무철이 협박은 했지만 증거는 없어. 우리 둘이 손잡으면 돈도 벌고 무철도 무릎 꿇게 만들 수 있어요. 규태는 잠시 생각에 잠기다. 이내 고개를 끄덕인다. 좋아, 같이 해보자. 며칠 후 에스엔에스에 익명으로 올라온 글 하나가 불을 지핀다. 삼백오십칠억 복권. 대운빌딩 이 층에서 사라졌다. 글이 삽시간에 퍼지면서 대운빌딩 앞은 북새통이 된다. 방송국 차량, 기자들, 동네 주민들까지 몰려들며 건물 입구는 말 그대로 전쟁터가 된다. 해숙 오영실은 이를 보며 혀를 찬다. 에이구, 그놈의 복권 하나 때문에 온 동네가 뒤집혔네. 카페 민들레 안에서는 금옥 안연홍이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해숙과 미자에게 말한다. 근데 진짜 무철씨가 복권 산 거 맞아? 대식 오빠랑 싸우는 거 요즘 심상치 않던데. 미자는 차갑게 대답한다. 그 인간, 복권 아니라 뭐가 됐든 자기 손에 없으면 못 참는 사람이야. 대식 오빠? 그 사람은 최소한 미련한 짓은 안 해. 같은 시각, 무철은 빌딩 오 층 창문에서 경찰차가 도착하는 모습을 지켜본다. 그는 헐떡이듯 말한다. 이제 진짜 끝나는 건가? 아니야, 아직 안 끝났어. 그는 비서에게 전화한다. 씨씨티비 확보했는지 확인해. 편의점 점주 돈도 쥐어줘. 영상만 확보하면 대식 저놈 끝장이야. 그러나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기자들이 우르르 들어온다. 그 사이에 선 규태. 기자님들, 그 복권 제가 갖고 있습니다. 순간 플래시 세례가 쏟아진다. 무철은 얼굴이 하얗게 질린다. 뭐라고? 그게 어떻게? 규태는 복권을 손에 든 채 말한다. 하지만 이건 제 돈이 아닙니다. 대식 씨와 상의 끝에 이 돈은 동네를 위해 쓰기로 했습니다. 정확히는 복권 당첨금을 대운빌딩 공동체 복지기금으로 전액 기부하겠습니다. 기자들의 환호성. 무철은 그대로 주저앉는다. 그 뒤로 대식이 조용히 나타나 말한다. 형, 그 복권으로 세상을 바꾸고 싶었던 건 아니었겠지만 최소한 사람 하나는 살리게 됐어. 무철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친다. 다, 다 거짓말이야. 이건 사기야. 내 돈이라고. 하지만 이미 대중의 눈빛은 냉랭하다. 누가 진짜 욕심쟁이였는지, 누가 사람을 생각했는지 분명해졌기 때문이다. 그 순간 멀리서 금옥의 목소리가 들려온다. 그래도 이제 대운은 우리 동네 전체가 잡은 거네. 무철의 얼굴이 일그러지며 카메라를 향해 외친다. 이 복권 저주야. 다 망하게 될 거야. 플래시가 번쩍이고 화면은 점점 어두워진다. 기자회견장을 방불케 하는 대운빌딩 앞. 사람들은 규태 박상면의 손에 들린 복권을 보기 위해 스마트폰을 들고 몰려든다. 무철은 인파를 헤치고 들어오며 외친다. 그거 내 거야. 다들 들었지? 내가 샀다고. 대식이가 훔친 거야. 대식은 미동 없이 규태 옆에 선다. 규태는 복권을 흔들며 말했다. 맞습니다. 이 복권은 무철 씨가 샀어요. 하지만 무철 씨가 넘긴 겁니다. 증인도 있습니다. 단지 무철 씨는 그걸 후회한 거고요. 카메라 플래시가 계속 터진다. 그 순간 뒤에서 미자 이하은가 등장한다. 그녀는 당당하게 기자들 앞으로 나선다. 저는 무철 씨의 아내입니다. 그리고 이 복권 정말 저희 가정을 무너뜨렸어요. 사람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한다. 미자는 말을 이었다. 돈 앞에서 사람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저는 봤어요. 무철 씨가 가진 게 이 복권뿐이라면 그걸로 모두 망가져도 돼요. 저희 가정은 이미 그 복권으로 끝났어요. 카메라는 그녀의 얼굴을 클로즈업하며 감정을 따라간다. 무철은 한 발자국 앞으로 나와 미자를 바라본다. 미자야, 나 너랑 다시 잘해보고 싶었어. 그 돈으로 우리가 잃은 시간 되돌리자고. 하지만 미자는 눈을 감고 고개를 젓는다. 돈으로 되돌릴 수 있는 시간은 없어. 사람이 바뀌어야 해. 하지만 당신은 여전히 복권밖에 안 보이잖아. 무철은 그 자리에 멈춰선다. 대식은 옆에서 말을 덧붙인다. 형, 복권 하나 때문에 우리 우정도 너 자신도 다 잃었어.
이게 네가 바란 대운이야. 그제야 무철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진다. 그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흐느낀다. 카메라는 뒤에서 규태를 비춘다. 그는 복권을 기자에게 건네며 말한다. 이 복권 기부처에 넘기겠습니다. 금액은 전액 대운빌딩 복지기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. 주민회의를 통해 투명하게 집행하겠습니다. 플래시가 다시 한번 번쩍인다. 그 순간 옆에서 해숙이 중얼거린다. 에휴, 결국 이 복권 우리 동네 전체 운명을 바꿨네. 카페 민들레에서 금옥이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듯 한마디 한다. 복권은 한 사람이 가진 게 아니었나 보네. 이 동네 모두가 잡은 대운이었네. 화면은 서서히 어두워지고 마지막 장면, 무철이 홀로 빈 옥상에서 벤치에 앉아 담배를 문다. 그는 멍하니 하늘을 보며 혼잣말을 한다. 삼백오십칠억. 그게 나한테 온 저주였을 줄은 몰랐지. 바람이 분다. 그리고 한 장의 종이가 무철 발치에 떨어진다. 그건 또 다른 복권. 화면 암전. 다음 회 예고 대운을 잡아라 십칠 회 복권의 끝은 어디인가. 삼백오십칠억. 인생을 바꾸는 돈이지만 사람을 바꾸진 못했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역시 반전이 미쳤죠? 대운은 잡았는데 잡고 보니 이게 저주였다. 다음 회에서는 이 복권의 마지막 파장이 드디어 밝혀집니다. 복권은 끝났지만 진짜 대운은 이제부터 시작이니까요. 이 드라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삼 종 세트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도 마구마구 써주세요. 무브엔드라마는 여러분과 함께 드라마 다음 회를 상상합니다. 다음 회차에서 또 만나요. 안녕.